꽃소망 시인의 시 삼지구엽초 꽃나비 작가 낭송. 삼천리 금수강산 숲속으로 들어가는 하얀 눈꽃 겨울 아래 지구상에 하나뿐인 그곳에 그대의 삶의 터전을 만든다. 구절초 꽃 필 때는 마음을 씻고 옆으로는 새 삶을 향해 새로운 생명의 씨앗을 심는다. 초식을 삼시세끼 주식으로 먹고 삼지구엽초 맑은 물로 마시며 독고서 산기에 쓰러지고 땅속의 더덕은 예쁘게 꽃 피며 뿌리 내린다. 몸에도 좋고 건강에 회복하며 마음을 울린 후 새 생명의 기쁨을 선물로 받으니 그대는 행복꽃이 활짝 피었다. 이 시는 어느 사진사의 간암 3기의 삶을 자연 속에서 회복하면서 새 희망을 사는 그 모습을 바라보면서 쓰다. 축복합니다. 감사합니다.